평생을 자식과 가정을 위해 헌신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유도 모른 채 멀쩡한 정신으로 요양원에 강제로 끌려가 절규하게 됩니다. 아무리 억울하다고 울부짖어도 닫힌 문은 열리지 않았고 그 뒤에는 며느리의 싸늘한 미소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 기막힌 순간의 진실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낡은 주택 안에서 한 여인의 울부짖음이 터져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얗게 샌 머리가 헝클어진 채로 노인은 문틀을 붙잡고 발버둥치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 나는 아직 정신 멀쩡하다. 집에 있어야 한다. 그녀의 손톱이 나무 문짝에 닿아 긁히는 소리가 처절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문 앞에는 큰 며느리 선영이 냉랭한 얼굴로 서 있었고 그 옆엔 두 명의 요양보호사가 억지로 노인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그만 좀 하시죠. 아버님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치매 증상이 이렇게 심해지시는데 집에 혼자 계시다간 큰일 나요. 선영의 말투에는 걱정 대신 비웃음이 묻어 있었습니다. 노인은 눈물로 얼룩진 얼굴로 선영을 노려보았습니다. 내가 뭔데? 내가 뭔데 날 미친 사람 취급하냐? 내 아들이 알면 가만 안 있을 거다. 그 순간 집 안 깊숙이 있던 큰아들이 고개를 떨군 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엄마 그냥 요양원에서 치료받는 게 나으실 거야. 나도 더는 어쩔 수 없어. 그 말에 노인은 몸이 풀린 듯 휘청거리더니 이내 다시 버둥거리며 절규했습니다. 아들아, 내가 어떻게 나를 버리냐? 나는 내 엄마야. 정신 또렷하다고. 요양보호사들이 그녀의 두 팔을 억세게 붙잡자 노인의 발 뒤꿈치가 바닥을 긁으며 끌려나갔습니다. 이웃들이 창문 사이로 고개를 내밀었지만 누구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차량에 실린 노인은 끝까지 손을 뻗으며 울부짖었습니다. 도현아, 내 막내야. 내가 돌아오면 엄마 억울한 거 풀어다오. 요양원 정문이 철컥 열리고 차량이 들어섰습니다. 그 순간에도 노인의 외침은 밤거리를 뒤흔들며 메아리치고 있었습니다. 철문이 덜컥 잠기며 낯선 금속성 냄새가 코끝을 찔렀습니다. 노인은 두 팔을 떨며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벽에 걸린 달력과 바닥에 희미한 소독약 냄새가 그녀가 더 이상 집이 아닌 곳에 들어왔음을 확인시켜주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머님 방입니다. 요양보호사가 무표정하게 방문을 열자 좁은 침대와 높은 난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치 감옥처럼 보이는 침대에 노인은 발걸음을 떼지 못했습니다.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 나는 환자가 아니라고. 떨리는 목소리가 방 안에 맴돌았습니다. 그 순간 선영이 준비해온 두꺼운 서류 뭉치를 직원에게 내밀었습니다.
치매 진단서랑 보호자 동의서예요. 저희가 바빠서 자주 못 오니 앞으로는 여기서 관리해주세요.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확인했고 노인은 불쑥 앞으로 다가가 종이를 낚아채려 했지만 선영이 곧장 그녀의 팔을 쳐냈습니다. 이제 어머님 서류는 제 손에 맡기세요. 괜한 고집 부리지 마시고. 옆에 있던 큰아들은 방 한구석에서 눈을 감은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아들의 소매를 붙잡으며 울부짖었습니다. 얘야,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누구냐. 내 엄마잖아. 나 치매 아니야. 하지만 아들은 끝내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작게 떨던 그의 입술 끝에서 겨우 한마디가 새어나왔습니다. 어머니, 그냥 여기 계세요. 선영이 말이 맞을 거예요. 노인은 절망에 몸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희망이던 아들마저 등을 돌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요양원에서 필요 없으시죠? 선영이 가방에서 노인의 휴대폰을 꺼내 들더니 직원에게 보이지 않게 슬쩍 자기 가방에 밀어 넣었습니다. 노인은 두 눈을 크게 뜨고 손을 뻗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절규가 복도에 울렸지만 선영은 귀찮다는 듯 손바닥으로 귀를 막았습니다. 그날 밤 낯선 침대 위에 홀로 남은 노인은 차가운 난간을 붙잡은 채 속삭였습니다. 도현아, 내가 돌아와야 한다. 엄마는 갇혔다. 캄캄한 어둠 속 그 목소리는 허공으로 쓰러져 갔습니다. 긴 출장 가방을 질질 끌며 인천공항을 빠져나온 도현은 곧장 휴대폰을 켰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건 오랫동안 홀로 지내셨을 어머니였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서둘러 전화를 걸었지만 신호음만 길게 이어질 뿐 아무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네, 어머니가 전화를 안 받으시다니. 낯설게 느껴지는 불안이 가슴을 눌렀습니다. 출장 중이라 자주 연락드리지 못한 게 내내 마음에 걸렸는데 귀국 첫날부터 이런 불길한 기운이 엄습한 것이었습니다. 도현은 망설임 없이 택시를 잡아타고 어머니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낡은 대문을 열자 그 안은 한눈에 봐도 텅 비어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선 먼지가 앉아 있었고 거실 한쪽 달력은 몇 달째 넘겨지지 않은 채 멈춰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체온이 사라진 듯 집은 이상하리만큼 적막했습니다. 말도 안 돼, 이렇게 갑자기 사라지실 리가 없어. 도현은 손에 쥔 휴대폰을 떨리는 마음으로 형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통화 연결음이 끝나자 형의 무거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 도현아 귀국했냐? 형, 지금 집에 왔는데 어머니가 안 계셔. 대체 어디 계신 거야? 잠시 정적이 흐른 뒤 형은 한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그게 어머니 요양원에 계셔. 요양원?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니 멀쩡하신데 왜 요양원에 있어? 내가 출장 간 동안 치매 증상이 심해져서 더는 혼자 두면 안 된다고 해서 선영이랑 상의 끝에 모시게 된 거야. 순간 도현의 눈빛이 얼어붙었습니다. 출장 전날까지만 해도 식탁에서 함께 웃으며 식사했던 어머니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분명 정신은 또렷하셨고 불편한 데라곤 하나도 없으셨는데 요양원이라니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형, 어머니 상태 내가 누구보다 잘 알아. 그건 거짓말이야. 지금 당장 요양원 주소 알려줘. 형은 머뭇거리다 결국 주소를 내뱉었습니다. 도현은 안내를 따라 무거운 걸음을 옮겼습니다. 요양원 복도는 특유의 소독약 냄새와 눅눅한 공기가 섞여 있었고 불빛마저 차갑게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낯선 풍경에 그의 가슴은 서늘하게 내려앉았고 방 앞에 도착하자 손끝이 얼어붙은 듯 문고리를 힘겹게 돌렸습니다. 문이 열리자 침대 난간을 붙잡고 있던 어머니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창백한 얼굴, 헝클어진 머리칼, 그러나 눈빛만은 분명히 살아있었습니다. 그 눈빛이 도현을 알아보는 순간 굵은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도현아, 내 막내 도현아, 내가 정말 왔구나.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한 글자 한 글자에 숨겨왔던 억울함이 스며 있었습니다. 도현은 달려가 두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왜 여기 계세요? 정신도 이렇게 또렷하신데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겁니까? 어머니는 고개를 거칠게 저으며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난 치매가 아니야. 하루도 정신 놓은 적 없어. 그런데 선영이가, 내 형이 나를 여기다 가둔 거야. 나는 아직 멀쩡하다. 억울하다. 그녀의 울부짖음은 방안을 메웠고 도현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그 순간 문틈에 스치는 낯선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요양보호사가 무심한 얼굴로 지켜보고 있었지만 그 눈빛에는 분명한 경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시선을 의식하며 더욱 다급히 도현의 손을 움켜쥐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성급히 다가와 말을 잘랐습니다. 면회 시간은 끝났습니다. 보호자님, 이제 나가주셔야 합니다. 형식적인 미소 뒤에 감시의 기운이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도현은 꾹 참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닫히는 문 사이로 보이는 어머니의 떨리는 눈빛이 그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복도를 걸어 나오던 도현의 두 눈은 이미 불길처럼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의 억울함을 풀고 진실을 밝히는 것. 그것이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단 하나의 사명임을 그는 뼛속 깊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도현은 요양원을 나온 뒤 곧장 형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억눌린 분노와 답답함이 가슴에 차올랐지만 당장 형을 붙잡고 따지면 아무 소득이 없을 거라는 걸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대신 무언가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조용히 집 앞에 섰습니다. 현관문 앞에는 작은 운동화 한 켤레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도현이 초인종을 누르려는 순간 문이 벌컥 열리더니 조카 하늘이가 해맑은 얼굴로 뛰어나왔습니다. 아직 일곱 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아이는 삼촌을 보자 두 눈을 동그랗게 뜨며 반가워했습니다. 삼촌이다. 삼촌, 언제 왔어요? 아빠는 회사 갔어요. 엄마도 잠깐 나갔고요. 하늘은 천진난만하게 말하며 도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도현은 애써 미소를 지으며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래, 우리 하늘이 많이 컸네. 근데 요즘 지내기는 어때? 혹시 불편한 건 없니? 하늘은 잠시 고개를 갸웃하다가 마치 비밀을 털어놓듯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가 요즘 자꾸 전화만 해요. 어떤 아저씨랑 오래오래 얘기하던데 곧 큰 집으로 이사 간다고 했어요. 삼촌, 진짜예요? 우리 집 갑자기 부자 되는 거예요? 그 말에 도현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는 요양원에 억지로 갇혀 있는데 형네 가족은 곧 좋은 집으로 이사라니. 그리고 어떤 아저씨와의 통화라는 단서는 선영이의 행동에 명백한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도현은 침착한 척 고개를 끄덕이며 아이의 말에 맞장구쳤습니다. 그래, 엄마가 그런 말씀을 하셨구나. 하늘이는 참 귀여운 걸 잘 기억하네. 그 순간 하늘은 무심결에 덧붙였습니다. 아, 맞다. 엄마가 어제 전화하면서 할머니 집 얘기도 했어요. 아빠랑 잘 정리하면 다 끝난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도현의 두 눈이 순간 번뜩였습니다. 할머니 집을 정리한다는 말. 곧 이사와 연결되는 수상한 통화. 모든 퍼즐이 맞춰지듯 어머니가 왜 강제로 요양원에 갇혔는지 이유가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아이 앞에서 감정을 드러낼 수는 없었습니다. 도현은 애써 부드럽게 웃으며 하늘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건 삼촌이 곧 알게 될 거야. 하늘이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잘 지내면 돼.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내면 깊숙이선 불길처럼 분노가 치솟고 있었습니다. 형과 선영이 꾸미는 일, 그 뒤에 감춰진 탐욕의 그림자를 반드시 파헤쳐야겠다는 결심이 더욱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거실 문이 열리며 선영이 들어섰습니다. 손에 장바구니를 든 채 아무렇지 않은 얼굴이었지만 도현을 보자 순간 표정이 굳었습니다. 도현은 느릿하게 일어서며 차갑게 시선을 맞췄습니다. 형수님, 어머니는 멀쩡하신데 왜 요양원에 보내신 겁니까? 짧고 단호한 물음이 거실 공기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선영은 한순간 움찔했으나 이내 억지 미소를 지으며 대꾸했습니다. 아, 그게 도현 씨. 어머님이 요즘 많이 힘들어하시잖아요. 치매 기운도 있으시고 혼자 두기엔 위험해서 다 어머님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게 흘렀지만 눈동자는 피하고 있었습니다. 도현은 한 발 다가서며 낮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형수님, 어머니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정신 똑바로 계시다고 억울하다고. 그런데 이상하죠. 왜 요즘 누군가와 전화를 자주 하십니까? 곧 큰 집으로 이사 간다는 얘기도 들었는데요. 선영의 손이 순간적으로 굳어지며 장바구니가 덜컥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건 그냥 아는 사람하고 잡담한 거예요. 왜 그런 걸 가지고 오해를 하고 그래요? 그러나 도현의 눈빛은 이미 차갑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말했습니다. 형수님, 제가 해외 출장으로 오래 자리를 비웠던 건 사실이지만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어머니를 그냥 두지 않을 겁니다. 누가 뭘 꾸미고 있든 끝까지 밝혀낼 겁니다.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선영은 손에 들린 장바구니를 식탁 위에 탁 내려놓으며 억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도현 씨, 설마 저를 의심하는 거예요? 진단서가 있잖아요. 제가 무슨 이득이 있다고 그런 짓을 하겠어요? 참 별일 다 듣네요. 말은 가볍게 흘렀지만 얼굴에 스친 미묘한 긴장과 불안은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하늘이가 거실 구석에서 상황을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두 눈만 굴리며 삼촌과 엄마를 번갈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도현은 더는 말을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잠시 형수의 눈빛을 똑바로 응시한 뒤 낮게 내뱉었습니다. 곧 알게 될 겁니다. 누가 진실을 숨기고 있는지. 그리고 천천히 현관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닫히는 문 뒤로 선영의 억지 웃음이 깨진 유리처럼 부서져 내리는 기색이 뚜렷했습니다. 도현은 형네 집으로 곧장 가려다 발걸음을 돌려 근처 슈퍼마켓으로 들어갔습니다. 괜히 늦은 밤 불쑥 찾아가면 선영에게 눈치만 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생수 한 병을 들고 계산대 앞에 서서 무심히 주변을 살폈습니다. 마침 형네 집과 가까운 단지에 사는 아주머니 몇 분이 채소 코너 앞에 모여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도현은 일부러 귀에 이어폰을 꽂은 척하며 그 옆 선반을 정리하듯 서성였습니다. 아이고, 박선영 씨도 복도 많지. 이번에 새 아파트 계약했다잖아. 응, 나도 들었어. 바로 옆 단지 신축 아파트라던데. 계약금도 벌써 넣었다더라니까. 어쩐지 요새 전화를 그렇게 많이 하더라니 중개사랑 매일 붙어 사는 줄 알았어. 근데 솔직히 시어머니는 요양원에 계신다면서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러게 말이야. 시어머니 계신데 이사 준비라니 남는 돈이 어디서 나오나 모르겠네. 아주머니들의 수다는 길고 거침이 없었습니다.
도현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흘려들을 얘기지만 지금은 모든 말이 심장을 찌르는 증거처럼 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물병을 계산대에 올려놓으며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불길한 퍼즐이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요양원에 갇힌 시점, 형수의 수상한 통화, 그리고 지금 들은 이사 얘기까지. 슈퍼를 나서는 순간 도현의 발걸음은 무겁지만 단단히 굳어져 있었습니다. 확실하다, 형수의 계략에 빠진 거야. 슈퍼 앞 평상에 앉아있던 아주머니들이 이야기를 나누던 중 멀리서 선영이 다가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머, 하늘이 엄마 아니야? 소식 들었어. 새 아파트 계약했다면서. 아이고, 축하해요. 요즘 같은 세상에 집 넓히기가 어디 쉬운 일인가요? 그들의 목소리는 동네에 울려 퍼질 만큼 크게 들렸습니다. 도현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서둘러 슈퍼 한쪽 그늘로 몸을 피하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선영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요. 아직 남편한테는 말도 안 했어요. 조만간 이사 가면 다 알게 되겠죠. 아주머니들의 축하 인사가 이어졌고 선영은 손사래를 치며 말을 맺었습니다. 저 부동산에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다음에 뵈어요. 선영은 씩씩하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도현의 눈빛은 번쩍 빛났습니다. 역시였다, 형수. 뭔가를 숨기고 있었군. 그는 일정한 거리를 두고 선영의 그림자를 밟듯 따라갔습니다. 번화가로 접어든 선영은 곧 부동산 간판이 걸린 건물 앞에 멈춰 섰습니다. 마침 사무실 안에 있던 중개사가 밖으로 나와 담배를 피우며 선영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늘이 엄마, 계약금은 다 확인됐습니다. 다음 달 잔금만 치르시면 바로 입주 가능하세요. 잘 됐네요. 애도 학교 옮길 생각에 신나서 난리예요. 근데 우리 남편한테는 절대 비밀로 해주세요. 제가 알아서 다 할게요. 그 말은 모퉁이 뒤에 숨어있던 도현의 귀에 또렷하게 꽂혔습니다. 그는 숨을 고르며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새 아파트, 계약금, 그리고 형에게조차 비밀. 어머니 집과 무슨 관련이 있지? 형수, 당신. 도대체 무슨 짓을 꾸미는 거야? 차가운 밤 공기 속 도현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러나 눈빛만은 점점 더 단단히 굳어져 갔습니다. 이제 진실을 파헤칠 수 있는 결정적인 실마리를 손에 쥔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도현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수없이 망설였습니다.
형에게 바로 말해야 하나 아니면 증거를 더 모아야 하나. 그러나 어머니를 지키겠다는 생각이 그 모든 망설임을 밀어냈습니다. 다음 날 저녁 형의 퇴근 시간을 맞춰 형네 아파트 앞에 섰습니다. 형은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동생을 보자 놀란 듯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아니, 내가 웬일이냐? 출장 다녀오자마자 나부터 찾아오고. 도현은 형을 향해 한참 동안 말없이 바라보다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형, 어머니 요양원 진짜 자의로 가신 거 맞아? 순간 형의 얼굴에 당혹스러운 기색이 스쳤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니가 혼자 계시기 힘들다 하셔서 그래서 형수가 알아본 거지. 도현은 한 걸음 다가서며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형수, 뭔가 숨기고 있어. 어제 우연히 봤어. 부동산에서 계약 얘기하는 걸. 형의 미간이 깊게 찌푸려졌습니다. 도현아, 너 혹시 형수를 의심하는 거야? 남의 집 살림에 너무 깊이 끼어드는 거 아니냐? 그 말에 도현의 심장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남의 집 살림? 형, 거긴 우리 어머니 집이야. 형수가 왜 어머니 집을 팔아서 자기 집 장만하려는지 형은 정말 모르는 거야? 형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습니다. 도현의 말이 허공에서 메아리처럼 울려 퍼지는 순간 형제 사이에 깊은 균열이 생기고 있음을 누구보다 두 사람 스스로가 느끼고 있었습니다. 도현은 형과 선영을 한자리에 불러냈습니다. 장소는 다름 아닌 어머니가 계신 요양원 상담실이었습니다. 좁은 방 안에는 묘한 긴장감이 가득 흘렀습니다. 도현은 차분히 가방에서 여러 장의 서류를 꺼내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형, 그리고 형수, 이제는 제 눈으로 본 걸 다 말해야겠습니다. 그는 부동산 계약 사본, 입금 내역, 동네 주민들의 증언을 하나하나 설명하며 내밀었습니다. 이건 부동산 사무소에서 직접 협조받아 사본을 발급받은 겁니다. 형수가 계약금까지 입금한 내역도 확인했습니다. 형의 얼굴빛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형수, 어머니 집 팔아서 계약금 넣은 거 이게 우연이라고 하실 겁니까? 도현의 물음에 선영은 얼굴을 붉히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그건 그냥 제 명의로 미리 알아본 것뿐이에요. 어머님이 혼자 계시면 위험하니까 저도 대비 차원에서. 그러나 도현은 곧장 말을 끊었습니다. 대비? 형수, 대비라면서 왜 형한테조차 숨겼습니까? 남편에겐 비밀로 해달라는 말까지 제가 직접 들었는데. 형의 시선이 선영에게로 향했습니다. 선영은 더 이상 웃음을 짓지 못했고 두 손을 꼭 맞잡으며 시선을 피했습니다. 선영아, 이게 사실이야? 어머니 집을 팔아 내 집을 장만하려 했던 거야? 형의 목소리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상담실 옆 침대에 앉아있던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보탰습니다. 내가 원한 적 없다. 내가 이곳에 오고 싶다 말한 적 단 한 번도 없었다. 형은 눈을 크게 뜨고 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선영은 입술을 깨물며 시선을 피했습니다. 도현은 마지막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형, 이제라도 어머니 뜻을 지켜드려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지만 그 안에서 진실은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진실이 드러난 순간 선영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형은 끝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깊은 한숨을 내쉬며 방을 나가버렸고 남겨진 정적 속에서 도현은 차가운 서류 뭉치를 다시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날 밤 도현은 요양원에 홀로 누워 계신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다짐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아무도 어머니를 외롭게 만들지 않겠습니다. 제가 반드시 지켜드리겠습니다. 억울하게 끌려간 요양원, 탐욕에 눈먼 며느리의 계략, 그리고 망설임 속에서도 용기를 낸 작은 아들의 선택. 결국 권선징악은 스스로의 손으로 이루어졌고 진실은 끝내 드러나고야 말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